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약간 올빼미 같이 살고 있는 스물두 살 대학생 박시영이라고 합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<laughs>
한림대학교 법학과에 다니고 있는 일구학번 홍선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행복을 위한 기록이라는 실험에 참가하게 된 한림대학교 소속 일구학번 스물세 살 강도현이라고 합니다.
아,
저는 한림대학교 광공부학과 일 학번 권호연이라고 합니다.
저는 일단 자고, 먹고, 그리고 과제하고, 공부하고, 일하고, 이게 그냥 제 하루인 것 같아요. 가끔 친구들 만나서 뭐 쌓인 스트레스 풀거나 그러긴 하는데 보통은 그냥 자고 먹고가 전부예요.
저는 일단 아침 여섯 시에 자요. <laughs> 낮에 일어나서 수업을 틀어놓고 다시 자서 오후에 느지막이 일어나서 저녁 아홉 시쯤에 저녁을 이제 먹고 음, 밀린 과제를 하다가 새벽 세 시쯤에 끝나면은 폰을 하다가 새벽 여섯 시쯤에 다시 잠이 들어요. <laughs> 해가 뜰 때 <laughs> 다시 잠에 든답니다.
아, 일단 저는 자취를 하고 있는데요, 춘천에서. 원래는 이 정도로는 아니었는데 이제 삼 학년 이 학기가 되면서 취업 준비를 위한 포트폴리오를 좀 많이 만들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과제가 좀 그만큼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보통 요새는 자고 일어나서 어, 수업 듣고 수업 아닌 시간에는 학교에서 저는 근로를 하고 있는데 근로를 가서 거기서도 공부를 하고 뭐 그 끝나고 집에 오면은 과제를 계속 하다가 뭐 중간중간 밥 먹고 그게 일상인 것 같습니다. 좀 친구들도 <laughs> 많이 못 만나는 것 같아요, 요새.
음,
어, 수업이 있으면은 보통 수업 한 시간 전에 일어나고요. 수업 없으면 보통 아홉 시나 열 시에 일어납니다. 뭐 시간 남을 때는 조모임을 하던가 아니면 컴퓨터나 핸드폰을 주로 하면서 이제 열두 시나 한 시가 되면은 취침을 하는 편입니다.
음.
약간 행복을 몇 퍼센트로 얘기하자면은 한 육십 퍼센트로 만족하고 살고 있는데 약간 요즘 밤낮도 바뀌고 약간 너무 바빠서 제 취미랑 자기 개발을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행복을 찾을 시간이 없어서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있습니다.
음,
어, 아니요. 행복하진 않아요.
어.
저는 그렇다고 불행하지도 않은데 어, 행복을 느낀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음,
살면서 한 숫자로 따지면 오십 딱 반? 오십 정도?
음, 음.
네.
그러면은 딱히 불, 불행한 것도 아니신 거죠?
네, 불행한 것도 아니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.
음, 음. 저는 뭔가 열심히는 하려고 하지만 제 본성 자체는 그렇게 열심히 사는 거를 막 뿌듯해하는 워커홀릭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어, 이런 삶이 어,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좋기는 한데 한편으로는 확실히 좀 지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도 많이 마- 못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라는 혼- 혼자만의 생각에 막 빠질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딱히 불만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 현재의 삶에 그렇다고 막 엄청 행복하다 하는 건 아니어서 뭐 수치로 따지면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만족을 못하고 있고요.
네.
또 행복도로 나타낸다면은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가 제 행복 수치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예를 들어서 마라톤을 한다 했을 때 뒤에 계신 분들보다 내가 앞서 나가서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것보다는 저보다 앞에 있는 분들에게 질투 같은 걸 느끼는 편이라 제가 그렇게 행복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음,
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인 나태함과 귀찮은 게 가장 제 행복을 방해한다고 생각하는데요.
네.
어떤 걸 하려고 했을 때 아, 귀찮다, 뭐 다음에 할까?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작 하지는 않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런 부분이 아마 행복을 가장 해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거의 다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고 뭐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동량이 확 줄어들기도 했고 어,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냥 신체 구조상으로 뭔가 막 허리도 안 좋아지고 막 아, 괜히 안 아프던 데가 아프고 자취를 제가 하다 보니까 그냥 널린 게 일이더라고요. 뭐 과제를 하다가도 이제 좀 잘까 싶으면은 막 빨래도 해야 되고 밥도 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실생활적인 부분 거기서 은, 은은하게 받는 스트레스도 있는 것 같고 네, 건강적인 문제도 많이 큰 것 같습니다. 음.
음, 바쁜 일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여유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냥 하루하루가 계속 바쁘다 보니까 행복을 느낄 새도 없이 하루가 그냥 금방 끝나버리니까 바쁜 일상 때문에 행복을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럼 그 바쁘신 거는 좀 어떤 학교의 과제가 그- 주 그것인가요? 아니면은 다른 일이 또 있으신 건가요?
어, 제가 일하는 것도 되게 긴 시간 일을 하고 있어서 제 시간을 찾을 수 없고 학교 과제도 있고 또 따로 영어 공부도 해야 해서 네, 그렇습니다.
아, 네, 밤낮이 바뀐 게 제일 큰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피곤해서 낮에 할 일을 제대로 못하고 새벽까지 과제를 미루다가 새벽에 시작하는 스타일이라서 여가 시간을 즐길 시간이 없어서 그런 요소들이 저의 행복을 많이 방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고치고 싶은 건 제가 지금, 지금 제 생활 패턴으로는 하루가 굉장히 짧거든요. 그래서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딱 제가 하루 계획한 것들만 실행할 수 있는? 그래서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도 없고 여유도 부릴 수가 없는데 저는 좀 제 생활 패턴을 바꿔서 좀 긴 하루를 실용성 있게 네, 보내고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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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마인드는 제가 진짜 자존감이 낮거든요.
어,
그래서 자존감도 키우고 싶어요. 뭔가 생활 패턴이 바뀌면 자존감도 잘할 것 같아서 그냥 전체적으로 제 생활 패턴을 고치고 싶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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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저도 원체 긍정적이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지 애초에 좀 네거티브한 인간이어가지고 뭔가 하나라도 내 맘대로 일이 안 돼서 틀어져가지고 뒤에 일들이 뭐 delay가 되거나 아니면 예상했던 일들이 막 무너지거나 이런 상황이 있으면 멘탈이 너무 흔들리더라고요. 막 안 좋은 쪽으로만 계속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좀 그런 데 있어서 뭔가 흔들리지 않는 멘탈, 긍정적인 사고 회로 이 정도면 됐지 하는 그런 마인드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습관이라고 한다면은 원래 바- 제가 방학 때는 계속 운동을 했었거든요. 개강이 돼서 조금만 바빠지니까 확 그거부터 놓게 되더라고요. 다른 거는 다 잡아도. 그래서 습관은 제 몸을 <laughs> 건강하게 하는 그런 습관들을 만드는 데 초점을 두고 싶습니다.
음,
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귀찮은데 나중에 하자, 아니면 아 이걸 내가 할 수 있겠어? 아 이거 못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마인드를 이번 실험을 통해서 좀 고치고 싶습니다.
음,
실험이다 보니까 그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각자의 어떤 목표를 가지시고 어, 다 같이 하는 프로젝트잖아요. 그래서 어, 좀 나, 나만이 이렇게 노력을 한다는 생각을 안 하고 같이 다 같이 <laughs> 노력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점이 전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기대하는 점은 제가 이런 마음가짐을 이제 실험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어, 뭔가 실험을 통해서 저한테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좋겠어요. 그냥 다방면으로. 제 성격도 조금 변했으면 좋겠고, 그 생활 패턴도 바뀌었으면 좋겠고, 자신감도 가졌으면 좋겠고, 아, 그리고 이 실험에서 기대하는 게 있다면 이 실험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
음, 음,
그분들한테 동기부여가 돼서 그분들도 좀 자신감을 얻었으면 좋겠어요. 네.
음,
저의 행복 라이프에 <laughs> 더 다가갈 수 있는 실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제 다크서클이, 제 눈 밑까지 내려온 다크서클이 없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사실 나태함을 한번 고쳐보자 이런 생각은 굉장히 많이 했는데 뭐 지금까지 다 실패를 했는데 이번에 다른 분들이랑 같이 하게 되면서 최대한 탈주감을 억제하면서 쭉 이어가 보고 싶습니다.
저 자신을 완전히 바꿔놓는 실험이 되도록 저 또한 엄청난 노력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마음가짐? 일단 실험 결과에 집착하고 연연하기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, 즐기는 마음으로 실험을 임하겠습니다. 아자아자!
저도 그렇지만 저처럼 사회 초년생 분들이 갑자기 늘어나는 일들 때문에 이렇게 치여 사는데 막 현타가 오기도 하잖아요. 이런 가운데서 하나하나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습관이라든지 마인드를 제가 해나가는 과정을 보시면서 동기부여도 됐으면 좋겠고 힘낼 수 있다는 그런 독려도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